그 다음 제목은 공익을 위한 빅데이터야. 서울과 그리고 서울의 위성 도시들은 종종, 그 다음 be forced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하도록 강요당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관계부사 when절이 앞에 나오는 밤 늦게를 꾸며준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버스와 그리고 지하철이 더 이상 이용 가능하지 않은 밤 늦은 시간에 비싼 택시 탑승을 하도록 종종 강요받는 그러한 2,500만 명의 사람, 2,500만 이상의 사람들의 뭐다? 뭐 사는 곳이다. 집이라고 해석하면 좀 어색하고요. 사는 곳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다시. 서울과 그리고 그곳의 위성 도시들은 버스와 그리고 지하철이 더 이상 이용 가능하지 않은 밤 늦은 시각에 비싼 택시 탑승을 하도록 종종 강요받는 2,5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의 사는 곳이다. 그 다음 시 공무원이 통근자들에게 새로운 심야 버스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결정을 했을 때 그들은 가장 높은 빈도의 경로와 그리고 통근자가 활발한 장소, 그러니까 통근자가 많은 장소라고 해석하면 돼. 통근자가 많은 장소를 알아내야만 했다. 끊고 여기서 이 so는 so that이랑 똑같아서 뭐뭐 하도록 해서 목적을 나타내는 거야. 그들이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 넘어가서 빅데이터 분석 덕분에 도움으로 시 공무원들은 500만 개의 심야 택시 탑승과 그리고 billion이 10억이니까 얘는 300억이야. 300억 개의 심야 휴대폰 통신에 대한 기록을 뭐 했다? 조사를 했고 그리고 나서 특정한 장소와 그리고 시간에 탑승과 그리고 문자 메시지의 갑작스러운 증가를 발견하게 되었다. 그 다음 이 정보를 기반으로 하여 그들은 몇몇 심야 노선들을 정했고 심야 노선들과 그리고 스케줄들을 정했다. 끊고 뭐 하기 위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to 뒤에 사람이 나오면 얘가 에게야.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버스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이것이 서울 올빼미 버스가 be가 여기서 생겨나다는 거야. 생겨나게 된 방식이다. 여기까지 됐죠? 자, 넘어가서 이번에는 공익이 아니라 교육에서 빅데이터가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야. 자, 해석을 해볼게요.
지난 수십 년 동안 빅데이터는 전통적인 학업 지도 방식을 대체할 것이다. 대체할 것이다 라고 해서 조금 어색하긴 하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음 수십 년 동안인 거야. 다음 10년이라고 해야 되는데 S가 안 붙어 있으니까 다시 다음 10년 동안, 그러니까 앞으로 오게 될 10년 동안 빅데이터는 전통적인 학업 지도 방식을 대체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빅데이터 덕분에 아이들에게 학습을 가르치는 방식이 바뀔 거래. 사실 몇몇 대학교에서 데이터 분석은 이미 사용되어져 왔다. 현재 완료 수동태니까 과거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도 사용이 되고 있다는 뜻이야. 끊고 뭐 하기 위해서? 특정한 학생들의 있을 법한 성공이나 또는 실패를 예측하기 위하여. 그 다음 데이터 분석가들은 여기서는 hundreds of thousands라는 게 thousands가 천이잖아. 근데 천이 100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수십만이란 뜻인데요. 그냥 다수이라고 해석을 해도 돼. 자, 해석을 해보면 데이터 분석가들은 다수의 개인의 그리고 학업적인 학생들의 기록을 훑어보았고 훑어보았다. 끊고 뭐 하기 위해서? 땡땡땡을 예측하기 위해서인 거야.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when이 관계부사로서 원래는 앞에 선행사 the time이 있었거든. 근데 선행사가 구체적인 정보를 담고 있지 않을 때에는 선행사를 생략해도 되고 관계부사를 생략을 해도 되고 둘 다 써도 상관이 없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the time이라는 선행사가 생략이 된 거야. 자, 다시 해석을 해보면 데이터 분석가들은 다수의 개인적인 그리고 학업적인 학생들의 기록을 훑어보았다. 끊고 뭐 하기 위해서? 개입이 필요로 되어지는 그러한 때를 예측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언제 선생님이나 아니면 지도하는 사람들이 학생들의 학습에 개입을 해야 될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학생들의 개인적인 기록이나 또는 학생들의 학업 기록, 성적 같은 것들을 데이터 분석가들이 어떻게 했대? 훑어보았대요. 여기까지 됐지? 다 넘어가서 여기서는 특정한 행동들에 대한 예시가 원래는 certain behaviors 뒤에 such as로 시작한 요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야 되거든. 근데 그렇게 되면 주어가 너무 길어지잖아, 동사보다. 그래서 이럴 때는 길었던 전치사구를 뒤로 뺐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요만큼 일단 한 문장이고 그리고 이 안에서 such as란 이 전치사에 목적어가 이렇게 두 개고요. 그리고 큰 문장의 안에 의문사절이 이렇게 작게 들어가면 간접 의문문 어순을 써야 되고 how는 간접 의문문 어순이 how 주어 동사도 있고 또 뭐도 있었어. how 형용사 부사 주어 동사도 있었던 거 기억나죠? 여기서는 often이라는 부사가 있기 때문에 how 그다음에 부사오고 주어 동사 왔다 생각하면 돼. 자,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얘가 얘 뒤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 먼저 해석을 해야 되지. 그래서 학생들이 얼마나 자주 조언자나 또는 개인 지도자를 찾아가는지 또는 그들이 순서를 벗어나서 수강을 하고 있는지와 같은 이러한 특정한 행동들은 유익한 정보를 주는 것처럼 보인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학생들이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조언자나 또는 개인지도 교사에게 얼마나 자주 가는지 그 횟수라든지 아니면 이 학생들이 순서를 벗어나서 수강을 하고 있는지, 원래는 A를 들어야 되는데 B를 건너뛰고 B부터 듣는다든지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와 같은 이런 두 가지 특정한 행동들이 유용할 수가 있대. 그 다음 어떤 대학교들은 that절이라는 것을 발견을 했대요. 뭘 발견을 했냐? 예측 변수 과정에서의 학생들의 수행 능력이 종종 그들이 졸업을 할 것인지 아니면 하지 못할 것인지에 대한 좋은 지표라는 것을 뭐했다? 발견해왔다. 예측 변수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예측 변수는 변화를 예측할 수 있다고 여겨지는 변인이란 뜻이야. 그래서 여기다 좀 적어놨거든요. 모르면 여기서 적어놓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는 예측 변인이 뭐로 나왔냐면 일반적으로 학생들 중에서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나 개인지도 교사한테 자주 찾아가는 학생들이면 아무래도 찾아가지 않는 학생들보다는 우리가 생각했을 때 당연히 졸업을 괜찮은 성적으로 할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지. 마찬가지로 수업을 수강을 할 때 순서대로 수강을 한 학생이 그렇게 하지 않은 학생보다 졸업을 할 확률이 높다라고 우리가 예측을 충분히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졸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예측할 수 있게 하는 변인이 여기에서 이 두 가지라고 보면 돼. 그래서 이렇게 이 두 가지에서의 학생들의 수행 능력, 걔네들이 잘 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이런 것들은 이 학생들이 나중에 졸업을 하게 될지 아니면 하게 되지 않을지에 대한 좋은 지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다음 넘어가서 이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하여 많은 대학교들은 과정의 목록을 유지한다. 어떤 과정의 목록을 유지를 하냐? 개입에 대한 필요를 암시할지도 모르는 그러한 과정의 목록을 유지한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얘기했었던 거랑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많은 대학교에서는 이런 것들이 되게 유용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을 아예 목록으로 만들어서 계속 시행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 목록들은 어떤 역할을 한다?
교수가 개입을 할 필요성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야. 그 다음, 만일 한 학생이 이전에 성공적인 학생들의 길을 벗어나게 된다면 그러면 조언자들은, 원래 alert가 동사로 알림을 주다라는 뜻인데 수동태니까 알림을 받는 거야. 조언자들은 알림을 받을 수 있다. 끊고 뭐 할 수 있도록? 그들이 연락을 취하고 그리고 지도를 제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기도 원래는 so that 주어 동사에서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도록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아까 나왔었던 것처럼 that이 생략이 됐다고 보면 되는 거야.